자, 더블 히트. 아, 겁나 큽니다. 다 왔습니다, 형님. 키로, 키로, 키로. 키로, 키로. 자, 키로, 키로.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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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가면, 계속 가면, 계속 가면. 아, 계속 가면. 됐어, 됐어, 됐어. 으이씨. 어이구. 키로, 키로. 우와. 키로, 키로. 자, 형 가만히 있어 보이소. 한번 들어보세요, 형님. 물 빠졌지? 야. 우와. 철수. 형님 키로. 기록고기. 야, 축하합니다. 자, 놔놓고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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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고 던지고, 빨리 던지.
이 씨발, 이거 안 받.
자, 축하합니다. 자, 그 다음. 자, 요거는 조금 작습니다. 요건 더럽봉인데. 이거 더럽봉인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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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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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좀 성의껏 좀 해보세요, 좀. 자, 뒤에도 왔어요. 자, 트리플 히트. 또 저거리를 줘야지. 트리플 히트. 오케이. 오늘 너무 났습니다.
자, 2번.
아니, 아니. 자, 오늘 출조하신 분은 네 분. 자, 재영아. 내 좀 넣어, 갖다 넣어라. 무게 한번 달아보고, 무게 한번 달아보고. 야, 뭐 드랙 소리 안 납니까? 어? 드랙 소리가 안 나는 겁니까, 원래? 아, 나네. 저요. 아, 무음 모드네요, 무음 모드. 아, 자, 와서 세존도 오자 말자. 트리플 히트. 너나 너나 좀 해야 되는데. 자, 먼저 올라온 거.
아이, 무거워라.
아, 이거는 좀 피곤하네, 또. 피곤한 일정이 또 시작이 되네.
키로 200.
자, 첫 고기.
키로 200입니다.
키로 200, 키로 200. 아, 형님, 키로 200 축하드립니다. 기록고기. 야, 1인 오늘, 1인 아침에, 또 이것도, 아, 요거는 키로까지는 안 되겠고. 계속 가면, 계속 가면 보고 있지 말고, 계속 가면. 일로, 일로 붙이고. 계속 가면, 보고 있지 말고, 계속 가면. 자, 또 올라왔다, 또. 또 600 정도 되겠습니다, 600. 자, 한번 들어보세요, 들어봐, 들어봐, 들어봐. 자, 멋집니다.